오늘 알아볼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오늘 알아볼 제품은 버니어 캘리퍼스입니다. 흔히 노기스라고도 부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노기스는 노니우스라는 독일어의 일본식 발음입니다. 정식으로 쓰신다면 버니어 캘리퍼스라고 쓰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고요. 측정 공구로서 목공 분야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사이즈인데 뭐 이백, 삼백 그 이상이 되는 제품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목공에서는 백오십이나 이백을 많이 사용하시죠. 마찌라는 제품이고요. 미츠도요나 기타 등등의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수치를 수동으로 사람이 읽어줘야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부재를 측정을 했을 때에 디지털로 숫자를 표시해주는 그런 디지털 버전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디지털은 부품이 이상이 생길 경우에 약간 치수에 대한 의심을 갖게 될 수도 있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눈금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오늘은 이 눈금 읽는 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니어 캘리퍼스의 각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벌리셨을 때 위쪽에 나오는 이 작은 부분은 내경을 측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나오는 부분은 외경을 측정하는 부분이고요. 위에 요 볼트로 되어 있는 부분은 잠금 장치입니다. 이 잠금 장치는 적당한 힘으로 돌리셔서 잠가 주셔도 고정이 되기 때문에 너무 세게 힘을 주실 필요 없고요. 세게 눌러 주실 경우에는 위에 눌림 현상이 생겨서 나중에 측정할 때 약간의 오차가 발생할 수 있는 여지도 있기 때문에 적당한 힘으로 잠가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밑에 부분에 튀어나오는 이 부분은 장부 혹은 기타 등등의 깊이를 측정할 때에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눈금이 나와 있는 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주척이 되겠고요. 요 밑에 보시면 이십분의 일 단위로 표시가 되어 있는 부척의 눈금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읽을 때는 부척의 영이라는 숫자가 지나간 바로 앞에 숫자, 주척의 숫자를 읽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삼십을 지나갔고요. 그리고 밑에 부척이 주척의 눈금과 일치하는 숫자를 보시면 되거든요. 삼십하고 밑에 있는 부척의 사가 위에 있는 주척과 눈금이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사이의 간격이 삼십 점 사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부척은 영부터 십까지 일, 이, 삼, 사가 숫자가 써 있고 일과 이, 이와 삼 이 숫자 사이에 눈금이 하나 더 있는데 이 눈금은 영 점 영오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과 이 사이에 눈금이 겹쳐져 있을 때에는 영 점 일오, 그리고 이와 삼 사이에 눈금에 겹쳐져 있을 때는 영 점 이오, 이런 식으로 영 점 영오 밀리미터를 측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 부재의 폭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실 때에는 적당한 간격으로 벌려준 상태에서 부재에 밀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위에 부분까지 끝까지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한 삼분의 이 정도 들어간 상태에서 재주시면 되고요. 가볍게 밀어준 상태에서 눈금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부재 같은 경우에는 부척의 숫자 영이 주척의 사십사를 지나서 밑에 부척과 주척이 만나는 점은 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사십사 점 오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 부재의 두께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니어 캘리퍼스를 적당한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부재를 삼분의 이 정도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살짝 밀어서 적당한 힘을 가했을 때에 부척의 숫자 영이 가리키는 숫자가 지금은 딱 십이에 겹쳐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두께가 십이 밀리미터가 되는 겁니다. 자, 버니어 캘리퍼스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께 숫자를 좀 빨리 읽는 방법에 대해서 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부척의 영이 눈금을 바로 지나가고 얼마 안 됐느냐, 아니면 그 다음 숫자에 더 치우쳐 있느냐를 가지고 부척과 주척이 만나는 지점이 아, 영 점 오보다 뒤쪽에 있겠구나, 영 점 오보다 밑에 있겠구나, 부척과 주척이 만나는 점을 가늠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좀 더 빠르게 숫자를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버니어 캘리퍼스를 목공 작업에 사용하시는 몇 가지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재목 작업을 하실 때 수압 대패로 한쪽 면을 가공하신 후에 자동 대패에 집어넣기 위해서는 가장 두꺼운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될 텐데요. 그럴 때 이 버니어 캘리퍼스로 각각의 지점을 측정을 하셔서 제일 두꺼운 값을 자동 대패에 한 일 밀리미터 정도를 뺀 값으로 세팅하시고 이 윗면을 대패를 치실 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장부의 내경이 몇 밀리 정도 되는지 내경을 측정하실 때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깊이를 측정하실 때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깊이를 측정하실 때 사용하실 때는 요 지지면이 좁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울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적당한 힘으로 내려주시고 측정된 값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이 버니어 캘리퍼스는 측정 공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마킹을 위해서 급하게 필요하실 때는 한 번쯤 쓰실 수 있는 기능이 숨어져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하는 치수의 눈금을 또 맞춰 놓으시고 그 눈금을 맞춰 놓은 상태에서 요 밑에 턱이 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부재에다가 대주시고 요 윗면에다가 그어주시면 내가 원하는 치수의 선을 그을 수 있도록 쓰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버니어 캘리퍼스가 마킹 전용 공구가 아니기 때문에 꼭 필요하실 경우에 급할 때 한 번씩 쓰실 수는 있지만 지지면이 얇고 좁아서 원래 용도로 쓰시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필요하실 경우에는 케가키 게이지라는 전용 공구나 기타 마킹 공구를 쓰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하지만 뭐 간략하게 이런 기능이 숨어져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버니어 캘리퍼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목공 작업에 필요한 측정 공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꼭 가지고 정확한 작업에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위시스 목공티비 무쓰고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